청경채를 한번 볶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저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청경채를 살짝 데쳤습니다. 이게 천 한 삼백 원 돈? 뭐 도마도는 하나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오늘은 볶아보겠습니다. 식용유를 두 바퀴 이렇게 해서 먼저 마늘을, 마늘이 적어서 그냥 통으로 넣습니다. 마늘부터 볶을게요. 저는 말린 표고버섯이 있어서 물에 담갔다가 꼭 짰습니다. 여기에 바로 투입을 하겠습니다. 청경채와 도마도를 같이 넣고 볶을 겁니다. 약간 불을 줄이고 거의 몰려들어갔다면 맛소금 한 꼬집만 넣을게요. 그리고 여기에 굴소스를 한 스푼 넣을게요. 저는 반 스푼 들어갑니다. 반 스푼. 여기다가 계란 넣어도 맛있어요. 오늘은 그냥 이렇게, 이렇게만 할게요. 음, 이렇게만 해도 맛있어요. 도마도 큰 거 하나입니다.
다 됐습니다. 이렇게 만들었어요. 불 끄고 참깨를 저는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